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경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구독자 50명이 돼서 하는 이벤트 이렇게 제가 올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가님이랑 솜사탕님이랑 콩코나이님이 지금 신청을 해주셨는데, 그래가지고 여기에 지금 그분들이 있어요. 한번 인증, 있는지 없는지 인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분은 솜사탕님 1번, 그 다음 이분은 우가은님 2번. 이지였네. 어떻게 1, 2, 3이 딱 나오지? 신기하다. 막 떴거든요. 그 다음에 콩코나이님 3번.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넣었는데 이제 섞을 거예요. 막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딱 하나를 뽑아가지고 그분이 이벤 당첨된 것입니다. 이렇게 막 저도 모르게 막 이렇게 막, 아이고, 안 돼, 뒤로 넘어갔어. 으쌰, 뒤로 넘어갔네요. 아, 이렇게 막 진짜 아무도 모르게, 나도 몰라. 이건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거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섞었는데요. 아, 힘들어. 아, 힘 다 빠진 것 같아요. 진짜 완전 힘들다. 이게 있는데 지금 안내방송이 나오네요. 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들리시죠, 지금? 아, 그냥 안 들으셔도 되고요. 지금 신경 쓰이시겠지만 여기서 이제 제가 하나를 뽑을 거예요. 이거 가운데 있는 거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이분이 당첨이 되는 건데, 이분은 콩코나이님! 신기하다. 콩코나이? 무슨 콩코나이지? 무슨 뜻이지? 다 물어봐야 되겠네요. 콩코나이님, 3번 콩코나이님. 콩코나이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왕, 콩코나이님 되게 축하드려요. 축하드리고, 제가 콩코나이님을 위해서 지금 그 이뱅 물품을 한번 다시 슬쩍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여기다 제가 무민 이거 써놨고요. 머리카락. 죄송합니다. 이렇게 있고 제가 추가했어요. 먹거리를. 롯데 와플이랑 제가 추가한 것들. 콩코나이님 이거랑 먹거리, 이거랑 저 추가한 거예요. 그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아, 머리카락. 그다음에 파스텔 됐다 많이. 네, 물풀이랑 목공풀. 그다음에 이런 세 개의 봉투. 이렇게 세 개의 봉투. 세 개의 봉투와, 아, 잠시만요. 세 개의 봉투와 롯데와플, 뭐 이런 막 액체 세트랑 이거랑 이거랑. 근데 그분이 톡을 봐야 되는데 보실지 안 보실지 모르겠네요. 이거랑 연필이랑 이렇게 색종이까지 해서 이렇게 다 드립니다. 택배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네, 택배로 보내드릴 거고요. 이렇게 있고, 이 이뱅 당첨은 콩코나이님. 네, 콩코나이님. 잠시만요. 네, 지금 집에 누가 오셔가지고 <laughs> 영상이 끊겼었어요. 네, 끊었고요. 잠시 이렇게 드리고요. 뭐 그냥 지금 옆에 있어서 지금 드리는 건데 뭐 캔디 두 개 더 드릴게요. 이렇게 콩코나이님 이렇게 배송해드릴 거고요. 근데 지금 카톡을 받으시고 제가 돈이 생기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다 돈이 없어요. <laughs> 제가 인스를 샀거든요. 이번에 4,000원어치를 인스를 사가지고 지금 돈이 없는데 돈이 생기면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은 제가 카톡을 따로 보내드린 다음에 후기 영상을 찍어주신다고 하면 제가 그분 홍보 영상을 이렇게 하면서, 네, 어쨌든 몰라. 어쨌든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콩코나이님, 이 콩코나이님한테 카톡을 따로 드리겠습니다. 네, 콩코나이님 진심으로 한 번 더, 아니 두 번 더, 세 번 더, 네 번 더, 다섯 번 더 이뱅 당첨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택배로 보내드려요. 네, 여태까지 지영남이었고요. 카톡 확인해주세요. 콩코나이님 축하드립니다. 안녕. 빠이. 콩코나이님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카톡 봐주세요. 안녕. 콩코나이님 축하드립니다. 빠이. 아, 그리고 나머지 우가님이랑 솜사탕님도 이뱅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다른 이뱅으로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빠잉. 콩코나이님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너무 축하드려가지고 카톡 봐주세요. 안녕.